겟세마네 동산에 주를 생각할 때에 근심이나 걱정을 외면할 수 있을까? 나를 항상 버리고 주를 따라가리라. 빌라도의 뜰에선 주를 생각할 때에 수치됨과 아픔과 못 견딜 수 있을까? 길이 참고 묵묵히 주를 따라가리라. 갈보리산 올라간 주를 생각할 때에 나의 받는 괴로움을 비교할 수 없으리. 십자가를 지고서 주를 따라가리라. 무덤에서 부활한 주를 생각할 때에 환난이나 죽음도 두려울 것 없으리. 승전가를 부르며 주를 따라가리라. 팔월 이십사일 수요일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일 절로 십육 절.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 가운데 들어간 것이 헛되지 않은 줄을 너희가 친히 아나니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먼저 빌립보에서 고난과 능욕을 당하였으나 우리 하느님을 힘입어 많은 싸움 중에 하느님의 복음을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우리의 권면은 간사함에나 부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속임수로 하는 것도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옳게 여기심을 입어 복음을 위탁받았으니 우리가 이와 같이 말함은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함이 아니요 오직 우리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 함이라.
너희도 알거니와 우리가 아무 때에도 아첨하는 말이나 탐심에 탈을 쓰지 아니한 것을 하나님이 증언하시느니라. 또한 우리는 너희에게서든지 다른 이에게서든지 사람에게서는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였노라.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마땅히 권위를 주장할 수 있으나 도리어 너희 가운데서 유순한 자가 되어 유모가 자기 자녀를 기름과 같이 하였으니 우리가 이같이 너희를 사모하여 하나님의 복음뿐 아니라 우리의 목숨까지도 너희에게 주기를 기뻐함은 우리가 너희의 사랑하는 자 됨이라. 형제들아, 우리의 수고와 애쓴 것을 너희가 기억하리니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고 밤낮으로 일하면서 너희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였노라. 우리가 너희 믿는 자들을 향하여 어떻게 거룩하고 옳고 흠없이 행하였는지에 대하여 너희가 증인이요 하나님도 그러하시도다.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너희 각 사람에게 아버지가 자기 자녀에게 하듯 권면하고 위로하고 경계하노니 이는 너희를 부르사 자기 나라와 영광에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께 합당히 행하게 하려 함이라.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서 역사하느니라. 형제들아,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유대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들을 본받은 자 되었으니 그들이 유대인들에게 고난을 받은 것 같이 너희도 너희 동족에게서 동일한 고난을 받았느니라. 유대인은 주 예수와 선지자들을 죽이고 우리를 쫓아내고 하느님을 기쁘시게 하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에게 대적이 되어 우리가 이방인에게 말하여 구원받게 함을 그들이 금하여 자기 죄를 항상 채움에 노하심이 끝까지 그들에게 임하였느니라. 유모처럼 아비처럼 목숨까지 바치는 모성애로 자녀를 돌보는 유모처럼 엄히 꾸중하는 아비처럼 바울은 교인들이 하나님께서 부르신 뜻에 합당하게 살도록 돌보았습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일 절 이 절. 바울 일행의 데살로니가 방문이 값진 이유는 직전에 방문한 도시인 빌립보에서 고난과 능욕을 당하고도 포기나 철수 없이 다음 선교지의 문을 두드려 담대히 싸움을 마주했기 때문입니다. 지금도 모욕과 환난을 무릅쓰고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님들을 기억하며 기도합시다. 삼 절로 십이 절. 바울은 사람을 기쁘게 하려는 아첨이나 탐심 없이 오직 자신의 마음을 살피시는 하나님 앞에서 떳떳하고 오직 그분만 기쁘게 하려고 복음을 전했습니다.
권위를 내세우지 않고 유모처럼 온유하게 섬기고 어머니의 마음으로 죽기까지 사랑했습니다. 대가를 요구하지 않고 직접 생계를 꾸려가면서 밤낮 가리지 않고 복음을 전했습니다. 우상의 가치관을 버리고 하나님 나라의 질서에 합당한 삶을 살도록 아버지의 마음으로 권면하고 꾸중하기도 했습니다. 종교 장사꾼들과는 판이한 삶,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거룩하고 떳떳하고 흠 잡을 데 없는 삶이었습니다. 왜 전도가 되지 않는지 묻기 전에 왜 바울과 같은 전도자가 되지 못하는지 먼저 물어야 합니다. 바울이 쉬지 않고 감사하는 이유는 성도들의 세속적인 성공 때문도 평탄한 삶 때문도 아닙니다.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말씀을 사람의 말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고 그 말씀이 믿는 자들 속에서 운동을 일으키고 변화를 만들어내고 고난을 감내하게 하고 있습니다. 내 속에, 우리 공동체 안에 이처럼 말씀이 살아 역사하는 기적이 일어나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유대교회가 유대인들에게 공격을 받았듯 데살로니가 교회도 데살로니가 사람들에게 배척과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그것이 주 예수와 선지자와 제자들의 길을 본받아 따라가는 그리스도인의 필연적 삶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제대로 말씀대로 산다면 세상과 불화할 것이고 고난은 불가피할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라면서 고난이 없다면 말씀을 제대로 따르지 않는 형식적인 신앙일 수 있습니다. 거짓 평안과 위로에 속지 말고 담대히 복음의 능력을 경험하는 삶으로 나아갑시다. 주여, 이 땅의 지도자들이 모두 어머니처럼 헌신하고 아버지처럼 사심 없이 권면하게 하소서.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곳마다 복음이 전하는, 복음을 전하는 곳마다 고난이 기다렸습니다. 옥에 갇히고 매맞고 쫓겨나고 도망쳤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복음의 실패를 뜻하지는 않습니다. 바울 사도께서 사람들을 기쁘게 하는 말만 했다면 그가 오늘날의 사도가 되지 않았겠죠. 그리고 사람들을 기쁘게 하는데 고난이 올 리가 있습니까? 사람들이 좋아하고 대접받겠죠. 바울은 오직 자신의 마음을 잘 살피시는 하나님만을 기쁘게 하려고 사역을 한 사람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 부정이 있을 수 없고 간사함이나 궤계가 있을 수 없어요. 아첨이나 탐심도 없었습니다. 하나님도 증인으로서 인정해 주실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죠. 예. 자, 오늘 말씀에 너희가 안다, 너희가 증인이다, 너희가 기억한다 라는 말이 자주 나오는데, 그러니까 사도들의 사역은 모든 성도들이 보고 듣고 경험한 그대로입니다. 예. 그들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정말 투명하고 정직하게 사역을 했습니다. 숨은 의도를 감추고 여러 얼굴로 사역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간사함이나 또는 부정함이 또는 속임수가 담겨있는 그런 말씀을 전한 게 아니라 정말 위임받은 대로 하나님 보시기에 부끄럽지 않은 순수한 복음만을 전했기 때문에 바울은 고난을 당하면서도 굴하지 않았고 능욕을 당하면서도 쓰러지지 않았습니다. 성도들에게 아첨이나 탐심을 품고 전하지 않았어요. 예를 들어서 어떤 목사님들은 돈 많은 성도님들의 그 귀를 즐겁게 하기 위해서 어, 말씀을 살짝 이렇게 포장을 상당히 많이 해서 말씀을 전할 때가 있어요. 그리고 심방도 부자 성도님들만 골라서 가시는 목사님들 저 봤습니다. 욕망이죠. 네. 그리고 목회를 왜 하는지. 이미 길을, 길 잃어버린 청지기예요. 그런 분들은. 바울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죠. 성도들한테 뭐 불친절하라는 말은 아니에요. 그러나 아첨할 필요는 없어요. 복음 전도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것이고 딜리버리 하는 것뿐이에요. 판단은 듣는 자들의 몫이죠. 우리는 제대로 전했는가를 보면 됩니다. 반응이 안 좋아서 나 설교 잘 못한 것 같아. 반응이 좋아서 나 설교 잘한 것 같아. 그렇게 판단하시면 안 됩니다. 설교자 여러분. 듣기 싫은 말을 했을 때는 다들 언짢아 할 거고요. 그냥 듣기 좋은 말 했을 때는 다들 좋아라 할 겁니다. 근데 그게 인간적인 기준으로 그랬다면 문제가 심각하죠. 하느님의 기준으로 제대로 전달을 해야 정상인 겁니다. 네. 정말 그러면 힘들어하는 사람 나오겠죠. 본인의 죄를 다 실토를 해야 되니까, 돌이켜야 되니까. 네. 그런 분들은 회개하면 사는데 회개 안 하고, 목사 양반 말씀이 너무 지나치시네. 저 상처받았어요. 저 위로해주는 설교해 주세요. 이렇게 이제 기어오르면 그 사람은 구원의 길에서 탈퇴를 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이 인정하는 사역과 삶을 살아야 된다. 이것이 오늘날 우리 모든 사역자들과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권고입니다. 제발 아첨이나 탐심을 품고 말씀을 전하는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저도 역시 그렇고요. 바울 사도는 자기 사도의 권위를 다 내려놓고 아이에게 헌신하는 유모처럼 성도들을 생각을 했죠. 그들을 이용하기는커녕 폐를 끼치지 않으려고 손수 일하면서 복음을 전했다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또 아비처럼 경계할 때는 아주 엄하게 말했죠. 그들의 기분과 감정에 맞추려고 하지 않고 진리에 맞추려고 했습니다. 할렐루야. 자신을 어떻게 생각할지 그거를 생각하기보다는 그들이 하나님께 합당히 행하기를 바랬어요. 예. 내가 이렇게 전한다고 저 사람들이 나를 미워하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 안 하고 정말 이 내 말을 듣고 내가 전해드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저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할까? 제대로 순종으로 반응할까? 여기에 대해서 고민을 한 바울 사도의 마음을 아시겠습니까? 헌신적인 사랑이죠. 무조건적인 사랑입니다. 그건 예수님께서 사셨던 삶이고 베푸신 사랑이었습니다. 바울 사도도 똑같이 그렇게 하는 거죠. 바울 사도는 정말 그래서 삯꾼 목자가 아니라 양들을 위해 목숨을 내어주신 예수님, 목자 예수님을 닮은 목자 사역자였습니다. 아, 저도 그래야죠. 복음은 삶으로 증거하는 것이다. 바울은 그랬어요. 네. 존경합니다. 바울 사도님. 여러분, 고난의 문제에 대해서 잠깐 언급하고 말씀 마칠게요. 성도라면요, 반드시 고난을 겪게 돼 있어요. 고난을 겪지 않는 사람들은 내가 성도 맞나? 고민해 볼 필요가 있어요. 성도들은 바울 일행이 얼마나 고난받는지를 봤잖아요. 자기들한테 복음을 전해주는 그들이 눈앞에서 막 잡히고 매맞고 막 옥에 갇히고 막 이런 거 봤잖아요. 근데 바울이 전한 복음이 바로 이거예요. 고난의 십자가 복음. 그냥 몸소 보여준 거죠. 고난을 당하면서.
바울은 그 고난 속에 값진 복음의 모습을 실제로 몸으로 어, 보여준 거예요. 그 고난 속에서 드러나는 복음의 가치가 무엇인지 성도들한테 설명을 했고, 그래서 성도들은 믿음으로 그걸 받아들였죠. 고난을 모르고 복음을 받은 게 아니에요. 복음을 믿으면 고난이 닥치는구나를 <laughs> 알고 받아들인 거예요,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오늘날 우리도 복음을 받아들일 때는 복음으로 인한 고난이 따라올 겁니다. 이거를 알려줘야 돼요. 그냥 예수 믿고 복 받자, 예수님은 평안하고 사랑스럽다, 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를 편히 쉬게 하리라, 그 말씀만 해가지고 예수 믿으면 다, 다 잘 될 거야, 뭐 이렇게 사탕 발림하시면 안 돼요. 예수 믿으면 영생을 선물로 얻을 텐데 그것이 이루어지기까지 이제까지 상상하지 못했던 고난이 당신에게 닥쳐올 겁니다. 이렇게 말을 해줘야 되는 거지. 고난이 복음을 정확하게 믿었다는 확실한 증거가 된다고 바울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복음을 잘못 믿어서 고난을 받는 게 아니라 아, 복음을 정확히 믿기 때문에 고난을 받는다 이거예요. 예. 의롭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반드시 고난을 받을 것이다 라고 디모데도 말하고 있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현재 받는 고난은 하나님 나라와 영광에 참여하고 있다는 명백한 증거다. 그렇게 바울 사도가 얘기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 지금 이 이십일 세기를 살면서 믿음으로 인하여서 고난받고 있나요? 기독교인이라는 것 때문에 멸시천대 받고 있나요? 안 받고 있다면 내가 진짜 신앙생활 제대로 하는 건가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믿음의 선배들은 고난과 핍박을 밥 먹듯이 받으셨고, 그것이 바로 그들의 믿음의 참 믿음의 증거로서 인정받았습니다. 예수 믿고 나서 부자 되고, 예수 믿고 나서 승진하고, 예수 믿고 나서 뭐 이뻐지고, 이게 참 믿음의 증거가 아니라 예수를 믿음으로 고난을 받을 때 그게 진짜 예수 믿는 증거라고요. 저는 당연히 고난을 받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정직하게 살아야 되잖아요. 공평하게 살아야 되잖아요. 욕심을 버려야 되잖아요. 이웃을 사랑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그거를 원하지 않는 사탄의 무리들이 공격을 할 거라고요. 그런 사랑을 베푸는 삶이 온 세상에 퍼지면 사탄들이 자기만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들이 줄어드니까 자기들의 세력이 줄어들잖아요. 얼마나 힘들겠어요, 사탄들께서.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정말 모든 것을 용납하면서 사랑하며 섬기며 살아갈 때 사탄들이, 아, 사탄이 자기들의 생애가 얼마 남지 않은 것을 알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복음을 전하는 삶이고 복음을 위해서 고난을 달게 받은 삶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인정하는 삶입니다. 즉 인간의 인정을 절대 바라지도 마시고 기대하지도 말고요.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는 삶을 살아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처럼 이렇게 보살펴주는 삶을 살자 하는 것이 오늘 본문 말씀에서 주시는 교훈입니다. 교회를 잘 섬겨야지. 교회는 한 사람 한 사람 다 이제 보살핌이 필요한 그런 교회들이죠. 그래서 그들을 섬길 때 사건 목자가 아니라 정말 선한 목자로 그들을 양육해야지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